장관님,
예, 예.
이 해양 쓰레기 수거선, 우리 충남에 몇 대 있는지 아세요?
지금 뭐,
우리 충남에.
예, 요청은, 예, 충남은 지금 없는데, 저거 한 척은 있죠. 저거 정화선 용으로 쓰고 있는, 그걸 뭐라 그래요?
그러니까 해양 쓰레기 수거를 위한, 해양 쓰레기 수거를 위한 전용선은 충남에 없어요.
예, 예, 뭐 한 척이 있긴 합니다. 예. 전용선은 없습니다. 예, 예.
근데 보니까 부산에 한 대, 인천에 한 대, 경기에 한 대, 전북에 한 대, 전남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대, 경남에 두 대, 경북에 한 대인데 충남에 한 대도 없어요. 한 대. 에? 어?
차도선 형태는 한 대가 있긴 합니다. 예, 예, 예.
없어요. 근데 이 충남에 보니까 연간 한 2만 톤 해양 쓰레기가 나오거든요. 충남에도 섬이 많아요. 저쪽 태안 쪽 내려가면 섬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보령 쪽 가면. 그래서 이 쓰레기는 넘치는데 치울 배가 없다라는 게 충남 도의 민원입니다. 좀 챙겨봐 주시기 바라고요.